갑종장교 구국동지회 회장인 김두천입니다. 여러분, 지금 3.1절이 내일 모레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3.1절에 대한민국 3.1절 독립선언문을 발표하도록 합시다. 문재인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세월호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이런 구호를 가지고 3.1절 독립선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유시민들은 야당이 없는 일당 독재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야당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의힘과 김종인 비대위원장에게 고한다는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작금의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 4년차에 접어든 이 시점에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참혹한 수준에 이르렀으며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생활은 도탄에 빠져 갈수록 참담한 실로 미래를 꿈꾸기 힘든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전후 70년간 땀 흘려 일궈온 경제는 퇴보하였고 남북 대치 상황에서 북의 끊임없는 핵전쟁 위협에도 굴욕적 대북정책으로 안보는 철저히 파괴되었으며 집권정당의 무지한 정책과 법치를 파괴하는 입법 횡포로 국민들은 혼란의 일상을 경험하고 있다. 24번이나 실패한 졸속 부동산 정책으로 부동산 폭동과 빚을 내서 세금을 내야 하는 부채경제의 미래는 암담하며 소득 주도 성장이란 포퓰리즘에 기반한 경제정책의 실패로 국가 채무는 2020년에 이미 1,000조 원에 육박했으며 하루 3천억 원에 불어나는 국가부채는 현재의 대한민국 국민과 우리의 후손들이 갚아나가야 할 무거운 짐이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수없는 비리, 불법, 탈법은 울산시장 하명선거 게이트, 유재수 감찰무마 게이트, 청주 고속터미널 게이트, 한전해전 해저케이블 공사 게이트, 이스타항공 게이트, 라임 옵티머스, 신라젠 동남은행, 부산저축은행 상상인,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장하성 동생 펀드 게이트 등의 금융 게이트, 조국 정경심 게이트, 권언유착 게이트, 추미애 아들 탄력무마 게이트, 도로공사 블라인드 인사 채용 게이트, 박원순 성추문 자살 의혹 등 끝이 없이 발생하는 진행형입니다. 2018년 판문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USB를 전달한 데 대해 대북 지원 원전 건설 계획은 국가안보에 심각한 위협은 물론 국내 국제적 파문이 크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중대 사건이다. 대한민국 국민은 그 USB 안에 무슨 국가비밀 자료가 담겼는지 아무도 모른 채 은폐되고 있다. 이와 같은 엄청난 정부 야당의 국정농단으로 무너지는 대한민국의 설상가상으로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의 공정성을 상실한 중범죄인 4.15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었고 대한대법원의 재판은 이미 10개월째 답보 상태에 남아있다. 문정권은 이 모든 실정을 지난 정권 탓으로 돌리며 입법, 사법, 행정, 언론을 장악하여 자신들의 미래의 신변 안전까지도 담보하려는 국민을 기망하는 짓을 서슴없이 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의 독주와 잘못을 지적하고 차단 또는 개선해야 할 의무와 책임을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소위 제1야당인 국민의힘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하고 지리멸렬한 상태이며 그 중심에는 노역과 아집으로 가득 찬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또아리를 틀고 있다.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이 모든 잘못이 지난 정권인 박근혜 이명박 정권의 잘못으로 오인받을 수 있는 지난 정권 문재인 정권 탄생 그 자체부터 사과해야 될 문제를 마치 박근혜 이명박 정부의 잘못으로 사과하는 사태까지 만들어 놨다. 박원순 서울시장, 오거돈 부산시장 두 사람의 성추문 사건으로 인하여 치러질 4월 7일 보궐선거를 앞둔 마당에 4.15 부정선거가 의혹을 제기한 민경욱, 김소연 등 두 사람을 제명한 것은 야당 스스로 앞서서 국민적 의혹을 덮고자 함이 아니고 무엇인가. 국민적 의혹을 사고 있는 사전투표제도와 QR코드, 전자개표제도의 폐기를 앞장서 주장하고 입법 추진해야 할 제1야당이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 함구령을 내림으로써 국민이 부여한 책임과 의무를 방기한 국민의힘은 스스로 대오각성하고 이제라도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를 바란다. 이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떨쳐 일어선 우파 시민단체의 총연합인 우리 국민대연합과 갑종장교 구국동지회는 국민의힘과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지난 과오를 공개 사과하고 즉시 퇴진하라. 둘째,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중대라는 의혹을 사고 있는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을 즉시 용도 폐기하라. 상기 두 가지 요구사항은 대한민국 국민의 최소한의 요구이다. 이를 엄중히 받아들여 대오각성하고 올바른 정당으로서 바른 길을 가기를 국민의 이름으로 명한다.
2021년 2월 20일 갑종장교 구국동지회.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미진한 부분은 개별 인터뷰를 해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